와, 이 굴공장이네.
불공장 몰랐나?
와.
예, 예.
이게 저거는 자연산이죠?
이게 막바지죠?
아니, 요, 요 봐놨으니까.
예.
요걸 이제.
이거 먹어놔야.
그래, 뭐. 물 좀 해먹고 라면 하나 먹고 이래.
왜 이래 늦었어?
누가? 뭐 의학에서는 그래가.
지갑하고 다 들어있는 거를.
어? 교회 가라고 네 시에 나든가.
학교 없었을 때.
하셨는겨? 예.
야, 이거 뭐 인터뷰 하지 마라. 오다, 오다 라면 먹다. 나는 배가 하도 나왔어.
라면요? 예, 예.
어, 아이, 오면서, 아이고, 다행이다. 점심 안 먹어가지고 오면서, 그냥 사과 하나 먹으면서 이제 오다가 이제 막 이렇게 왔는데.
예, 예.
<laughs> 야, 나 회사, 회사에서도 이렇게 뭐 인터뷰 한번 하긴 하는데 카메라만 갖다 대면 사람들이 이게 약간 좀, 좀 멀잖아, 그제?
<laughs> 아, 그래도 이 단체로 와. 예. 그렇죠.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여튼 뭐 내가 선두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아무도 없는 거야.
그걸 왜 갔다 왔는데?
아, 그래서 막 한편으로 다행이다. 막 점심 안 먹었어. 그래서 가볍게 몸을 가볍게 내려왔어. <laughs>
아니, 혼자가 술도
오늘,
내가 잘못인 게 차에서 어나운스 할 때 이래서 어디서 점심 먹는다 그걸 내가 못 들었어.
예.
그걸 해야 어, 이야기했는데 나 그걸 못 들었어.
아, <laughs> 자, 자, 선배님 마무리 하시고요. 예.
점심 거기서 먹기로 했는데.
아, 아니, 마, 마, 마무리. 예.
아, 아,
오늘, 그, 어쨌든 고맙습니다.
아, 예, 예. 하여튼 우리 오늘, 오늘 그,
예.
보다 눈치를 잘 봐야 돼.
아, 토다 산악회 이렇게 뭐 안전사고 없이 예, 무사히 해야 이제 뭐 이렇게 완주를 해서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열심히 오늘 회원에 가입했으니까 예, 참석을 하- 해서 어, 토요 산악회가 또 우리 총동문회 어떤 주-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뭐, 회장님 오늘 산행 이제 마무리 하셨는데, 어, 회장님, 그, 취임하시고 최고의 어, 회원을 서- 모시고 오셨는데, 한마디 하, 하시죠.
예, 오늘 뭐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 또 저희들은 이제 임원 집행부는 어, 앞으로, 앞으로 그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열심히 이제 마당새 역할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계속 쭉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어, 우리 동문들의 단합과
마이크 보고 얘기해, 보고 얘기해.
그 저 활성화를 위해서 더 이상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하고 또 앞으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같이 좋은 날에 에, 좋은 후배들하고 어, 산달도를 돌면서 마음이 많이 힐링이 되고 함께 더불어 즐거워서 너무 좋았고 종종 기회 있을 때마다 우리 후배들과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겠습니다. 특히 우리 옆집 동아 고마워, 사랑해.
토요산에 사랑합니다 해야죠.
어, 토사 사랑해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